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이제 우리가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때가 가까이 오는 것 같습니다. 우리 그때까지 영상으로 예배 드리겠지만 우리 한자리에서 함께 예배하는 것처럼 우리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기 원합니다. 우리 싱글벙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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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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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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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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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와 인사해요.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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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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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샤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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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벙글 옆 친구와 악수해요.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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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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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고개 돌려. 샥 싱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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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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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친구를 안아주세요. 사랑합니다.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싱글 랄랄라 벙글 싱글 벙글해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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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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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올리세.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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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탬버린. 주께 찬송해, 손뼉쳐 짝짝짝짝짝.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랄라라 랄랄랄라랄랄라 랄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주 우리 아버지, 주 우리 아버지, 우리는 그분의 자녀, 예수 우리 형제, 손에 손잡고 하나 되어 함께 걸어가리. 주께 찬송해, 주께 찬송해, 탬버린으로 주께 찬송해, 손뼉쳐 주께 찬송해, 춤을 추면서 주께 찬송해, 목소리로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아멘. 우리 아버지 되신 주님을, 우리의 기쁨 되시는 주님을 우리가 함께 소리 높여 찬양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으리라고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좋으신 하나님 함께 찬양하시고 기도한 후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한자리에 모이진 못하지만 하나님 이름 앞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니 계신 곳이 없다고 하셨으니 우리가 예배하는 이 곳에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오니 우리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길 원합니다. 이 시간에 또 우리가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 그 말씀 붙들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 함께 말씀 나눌 제목은 죽기를 간구한 엘리야입니다. 우리 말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쉬운 성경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는 하루 종일 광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그러다가 한 로뎀나무 밑에 앉아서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이제는 다 되었습니다. 내 목숨을 거두어 가십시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는 로뎀나무 밑에 누워 잠이 들었습니다. 그때 한 천사가 와서 엘리야를 깨우며 말했습니다. 일어나 먹어라. 열왕기상 19장 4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 선지자는 용감하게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기도하는 시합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했을 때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단에 있는 모든 것을 불태워버렸어요. 엘리야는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능력 있는 선지자였어요. 엘리야가 3년 동안이나 비가 내리지 않았던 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셨어요. 그런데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악한 왕비 이세벨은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죽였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화를 내며 말했어요. 뭐라고? 내가 이놈을 절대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내일 이맘때면 그 엘리야 놈을 꼭 죽여버릴 것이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엘리야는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이세벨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 급하게 도망쳤어요. 브엘세바라는 곳에 도착하여 종에게는 그곳에 머물라고 말하고 엘리야는 혼자서 사람들이 오지 않는 광야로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로뎀나무 아래 가서 엎드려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를 죽여주십시오. 저 악한 이세벨에게 잡혀 죽는 그런 수모를 당하고 싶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저의 생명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우리 조상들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지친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잠이 들었어요. 그때 엘리야에게 천사가 와서 엘리야를 어루만지며 말했어요. 엘리야야, 일어나서 먹어라. 엘리야의 머리 위에는 구운 떡과 한 병의 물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엘리야는 일어나서 그 떡을 조금 먹고 물을 마시고 다시 누웠어요. 천사가 다시 와서 엘리야를 만지며 말했어요. 엘리야야, 일어나서 먹어라. 네가 먼 길을 가야 하는데 먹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 일어나서 먹어라. 엘리야는 다시 일어나서 떡과 물을 다 먹었어요. 그리고 힘을 얻어서 40일 동안 밤낮으로 하나님이 지시한 곳 호렙산을 향해서 걸어갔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어요. 호렙산에 도착한 엘리야는 작은 동굴에 들어가서 지냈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향하여 특별한 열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아합 왕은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이제 저만 남았는데 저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까지 왔습니다. 엘리야야, 너는 굴에서 나와서 산 앞에 서 있어라. 엘리야는 하나님 말씀대로 산 앞에 섰어요. 하나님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불고 산을 흔들고 하나님 앞에 있는 바위가 산산조각이 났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않았어요. 바람이 지나간 다음에 지진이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지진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고, 그리고 불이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불길 가운데도 계시지 않았어요. 불길이 지나고 난 다음 조용하고 여린 소리가 들려왔어요. 엘리야는 놀라서 자신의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굴 입구에 섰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네가 왜 여기 서 있느냐? 엘리야는 똑같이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향해 특별한 열심을 가졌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아합 왕은 모든 선지자들 다 죽이고 이제 저만 남았는데 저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너는 아직도 많은 일들이 남겨져 있다. 너는 왕들을 세워야 하고 특히 너를 이어서 나를 섬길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워라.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바알 우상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겨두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에게 다시 새 힘을 주었어요. 엘리야는 힘을 얻어서 그곳을 떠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엘리사를 만났어요. 죽기를 원했던 엘리야였지만 다시 하나님을 만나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엘리야가 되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이 함께한 능력 있는 선지자예요. 하지만 이 엘리야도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때도 지칠 때가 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때론 실망하고 때론 지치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또 우리가 더욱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이끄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이 하나님을 잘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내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럼 우리 말씀을 잘 들었는지 말씀 퀴즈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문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싸워 하늘에서 불을 내려 제단에 불을 태우고 또 비가 오지 않던 이스라엘 땅에 비가 오게 한 엘리야. 이 엘리야가 이렇게 능력 있는 선지자가 된 것은 누가 함께 했기 때문인가요? 누구죠? 네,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엘리야가 이런 능력을 보일 수 있는 능력 있는 선지자가 된 것입니다. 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못된 왕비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인다고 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이 이세벨과 맞서서 싸웠나요? 아니면 무서워서 도망을 갔나요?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함께 하신 능력 있는 선지자 엘리야는 이세벨과 싸우지 않고 무서워서 도망을 갔어요. 광야로 도망을 갔어요. 아무도 없는 곳으로. 너무 힘들었던 엘리야, 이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기도했나요? 아니면 죽여주세요 하고 기도했나요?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주여, 저를 제발. 어떻게 했다고요? 죽여주세요 하고 기도했어요. 너무도 그 상황이 힘들었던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죽여달라고 이렇게 고백하기까지 기도하기까지 했어요.
자, 이렇게 지쳐서 기도하고 힘들어하던 이 엘리야에게, 이 잠들었던 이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주셔서 떡과 물을 주며 힘을 내게 했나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주셔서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마시게 하고 그리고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셨어요. 이렇게 지치고 열심히 하나님을 증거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타냈던 이 엘리야임에도 불구하고 지치고 힘들어서 죽기를 원하기까지 했던 이 엘리야였어요. 하지만 이 엘리야에게 힘을 주시고 함께 하시며 또 회복시켜 주시고 끝까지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신 분은 누구인가요? 네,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 사랑부 친구들도 살아가면서 힘들고 아주 아주 어려운 일도 만나겠지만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큰 능력을 주신 엘리야 선지자도 때로는 지치고 그 믿음이 약하여져서 힘겨울 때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때마다 함께 하시며 또 힘을 주시며 일으키시는 하나님이 엘리야와 늘 함께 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또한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힘들 때도 많고 지칠 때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엘리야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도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어려움들을, 이 아픔들을 견디고 이겨내며 승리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광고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함께 예배드린 가족들과 또 우리 함께 다른 곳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기쁜 마음으로 축복하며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도 우리가 영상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우리 한 자리에 있진 않지만 우리가 있는 그곳에, 우리가 예배하는 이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또 다음 주에는 우리 사랑부 예배실에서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 친구들 오늘까지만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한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날을 다시 기대하면서 한 주간 더욱 힘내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다음 주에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만 그래도 아직은 이 코로나를 조심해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개인 위생관리 철저히 하고 우리가 깨끗하게 우리 교회 올 때도 마스크 쓰고 손 깨끗이 씻고 와서도 질서 정연하게 생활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우리 계속 기도하면서 이 코로나 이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계속 또 기도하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네, 그럼 우리 한 주간도 우리 하나님 은혜 안에 평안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사랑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어제 오늘 이 영상 예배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한자리에서 모여서 예배 드릴 텐데요. 교회 오기 전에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첫째, 오기 전에 깨끗이 손을 씻어주세요. 둘째, 올 때는 꼭 마스크를 착용해 주세요. 셋째, 교회에 와서도 손을 소독제로 깨끗이 닦아주세요. 넷째, 예배 드릴 때도 마스크는 벗지 말아주세요. 다섯째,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도 꼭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이렇게 꼭 5가지 지켜주시는 우리 사랑부 친구들 되길 바라고요. 우리 다음 주에 우리 교회에서 만납시다. 안녕!